여러분, 혹시 다이어트를 하면서 운동과 식단 조절이 너무 힘드셨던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체중 감량이 어려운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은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비만 치료제 위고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체중 감량 효과는 물론이고 안전성, 부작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위고비가 여러분에게 적합한지 알 수 있을 거예요. 1부. 위고비란? 위고비는 덴마크 제약사 노보 노디스크에서 개발한 주사형 비만 치료제입니다. 주성분은 세마글루타이드인데요. 이는 GLP-1 수용체 작용제로 우리 몸에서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위고비가 과연 얼마나 효과적일까요? 임상시험 결과 68주 동안 위고비를 사용한 참가자들은 평균적으로 체중의 약 15%를 감량했다고 합니다. 즉, 몸무게가 80kg인 사람이 약 12kg 정도 감량할 수 있는 셈이죠. 이 정도면 정말 놀라운 결과 아닌가요? 2부 위고비의 처방 대상. 그렇다면 위고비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위고비는 다음과 같은 조건을 충족해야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 BMI가 30 이상인 비만 환자. 둘째, BMI가 27 이상 30 미만이지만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의 동반 질환이 있는 과체중 환자. 그러니까 단순히 몇 kg 빼고 싶은 분들에게는 처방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3부 위고비의 사용법. 위고비는 알약이 아니라 주사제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일반적인 주사와 달리 스스로 주사할 수 있는 펜 타입이라 사용법이 간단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피하 주사로 투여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낮은 용량으로 시작한 뒤 점차 증량합니다. 주사는 배, 허벅지, 팔에 맞을 수 있습니다. 같은 부위에 연속해서 맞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다이어트 효과를 얻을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하죠. 4부 위고비의 가격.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위고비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현재 국내 공급가는 한 박스 기준으로 약 37만 2,025원입니다. 하지만 유통비와 처방비가 추가되면 실제 소비자가 부담하는 가격은 약 70만 80만 원 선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싼 편이지만 장기적인 체중 감량 효과를 고려하면 가치가 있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은 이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5부 부작용과 주의사항. 모든 약이 그렇듯 위고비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부작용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메스꺼움, 구토, 설사, 변비 등 소화기 장애, 두통, 피로감, 담석증 발생 가능성 증가, 드물게 췌장염 발생 가능성. 특히 급성 췌장염이나 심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또한 위고비는 단순한 미용 목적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의학적으로 체중 감량이 필요한 경우에만 처방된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6부 위고비의 대체제. 그렇다면 주사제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알약 형태의 대체제로는 제니칼 ORLISTAT, 삭센다 LIRAGLUTID, 큐시미아 PHENTERMINE TOPIRAMAT 등이 있습니다. 각각 기전이 다르고 부작용이 다를 수 있으므로 의료진과 상담 후 본인에게 맞는 치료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비만 치료제 위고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요약하면 위고비는 강력한 체중 감량 효과가 있지만 일정 기준을 충족해야 처방받을 수 있으며 가격이 비싸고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다. 위고비가 여러분에게 맞는 선택인지 신중히 고민해야겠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유익한 정보가 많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